이만 원에 이걸 어떻게 드려? 엄마. 아우, 나 못 살아.
이것도 저번에 하고 나오고.
마셔. 여기보다 싸지.
자, 여기 있는 거 두 방에 삼천 원 드립니다. 올라가세요.
텔레비, 텔레비 나와야 되겠네.
생활의 달인 찍고 있어 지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단에 얼마야?
엄마, 엄마는 들어오지 마. 어, 아니, 들어오지 마. 네, 손돌리를 해줄게. 싸우지 마. 싸우면 걔 안 할 거야. 이만 사천 원만 주세요.
다섯 개 만 원. 다섯 개 만 원. 다섯 개.
자, 만 원 드려요, 만 원. 자,
여기 또 남았어요. 마지막 떨이요. 어머님 열무 몇 개?
청량리 경동시장에 나왔습니다.
열무.
여기는 해줘?
예, 시장을 한 바퀴 돌면서 천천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요? 대파 떨이요. 천 원씩 하세요. 천 원씩. 대파 한 단 천 원, 천 원. 마지막 떨이요. 대파 천 원씩. 너무 뒤적거리지 마세요.
자, 오백 원씩 가져가요, 오백 원씩.
대파 천 원이요, 천 원. 몇 개 하실 거예요? 네 개요?
자, 오백 원씩 가져가요, 오백 원씩.
이거 계산 적으세요.
자, 오백 원씩 가져가요, 오백 원씩.
대파, 대파.
자, 오백 원씩이요. 자, 오백 원씩 골라가세요, 오백 원씩. 자, 오백 원씩 가져가세요, 오백 원. 자, 파프리카 오백 원이요, 오백 원. 자, 오백 원씩 가져가세요, 오백 원씩이요. 자, 전복 여섯 개 만 원, 여섯 개 만 원. 한 마리 더 드릴게요. 전복이 싸네, 전복.
보다시피 쌀 여유도 없어, 엄마. 야, 꽃게를 고른 다음 일로 오셔.
싸우지 마야. 여기 어머니 먼저 한번 해드리고. 자, 이만 이천삼백 원. 싸우지 마. 싸우면 배 아파할 거야. 응? 선장님 여기 네. 손돌일 해줄게. 싸우지 마. 싸우면 배 아파할 거야.
꽃게가 대게가 암놈인데요. 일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일 킬로그램 만 원.
아유, 조금 죽었네. 저거는
아니요, 여기가 만, 여기가 이만 육천 원, 여기까지 삼만 육천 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건 없다니까. 이만 육천 원.
그게 이만 육천 원, 그럼 만 원인데.
네, 그러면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들어가셔요, 어머니. 자, 만 삼천 원 하세요. 자, 꽃게 일어나세요. 만 삼천 원. 자, 연면도 활고기 만 삼천 원.
자, 키로 만 오천.
숙회 딱딱이 만 오천.
자, 살이 빡빡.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키로에 보통 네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큰 거는 좀 적게 올라가고. 자, 골라봐요, 골라봐. 만 팔천 원짜리 만 오천 원. 자, 이제 집에 가요. 자, 열 마리야. 자, 살이 빡빡. 이거? 이렇게 나오나? 안 되는데. 자, 꽃게. 만 팔천 원짜리 지금 만 오천 원이야. 빨리 골라가요. 마지막입니다. 다 팔았어. 요거. 자, 골라봐요, 골라봐. 뭘 달라고?
저 참게, 참, 참게 어떻게 팔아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 삼만 이천 원.
아빠가 먹고 싶은
가서 갖다 주세요, 아버지. 푸석거리지 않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가세요, 아버님. 일곱 개만.
아니, 형수는 어차피 남이라고 생각하면 조카들이 조카들이 엄청 많이.
조카들이 오냐? 엄마 이번 인사간데 아닌 것 같구나.
자,
네, 구경하세요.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비트 없어졌네.
이것도 만 원. 많이 안 필요하시면 요거 작은 바구니가 없어요.
자, 해물천 대파 오천 원이에요. 들어가세요. 자, 딱
예, 맛있어요.
자, 두 대파 오천 원이에요. 두 대 오천 원씩.
너무 짧으면 이만 원, 삼만 원, 구만 오천 원, 오만 원짜리도 있고.
자, 이거 칠천 원이요.
뭐 드릴까요?
자, 칠천 원짜리야.
맛있는 간장 있습니다.
고추는 없어요?
네?
고추장 맞죠?
자, 칠천 원짜리야.
고추.
고추 여기 있네.
어디?
저기 가운데. 마늘 정도 있고.
맛있나? 괜찮나?
맛있어요, 저도. 한 근은 요만큼 만 원.
명란젓 어떻게 해요, 명란젓?
쌀개, 쌀개 하나.
칠천 원짜리야.
어머니 왔다 갔어?
쌀개 하나.
자, 칠천 원짜리입니다.
육백 그램 얼마 정도 합니까?
아니, 칠천 원만. 아이고, 칠천 원만 돼요.
지우면 돼요? 네. 미역이에요, 이거. 가지만 얼마래? 응? 가지만 왔으면 되겠다.
이거 오천 원이에요?
네.
이건 안 깐 거고 똑같은 건가요?
맞아요. 너무 싸네요. 이런 거 쫀득쫀득, 이걸 말랑말랑.
뚝 떨어지는데? 뚝 떨어지는데?
아, 이거 어차피 빨간 거. 여기다 놓으면 되지. 쫓아는 데다.
저 한 통에 얼마씩이에요?
아버지 육천 원 내, 칠천 원.
어머님 잘하시는 거. 아니, 어떤
중국산은 막 이만 원인데?
이런 거 큰 것도 있어. 이런 게 통 묻어갖고 들어간 네.
땅이 얼마나 좋아, 이렇게 깊이 박아?
아니, 연근 정전한 거 몇 개 사 이러는데 다 빼가고
텔레비, 텔레비 나와야 되겠네.
생활의 달인 찍고 있어 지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달에 얼마야?
한 달이 아니고 키로에 육천 원.
아니, 자꾸 집어넣어야지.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차 안에다가도 자기 가방이라고 있을 거 아니야.
전화번호 하나 해놓고 언니 갔다 와. 언니 밥 먹고 와 언니. 한참 걸려. 금방 안 돼. 영국 깐 거 봐도 다행이야.
잘리시는 거야?
네, 잘라야 되는 거야. 나 시간 안 돼 언니. 언니 거 못 해줘. 그냥 갖고 가는 거.
찍지 말고 몇 킬로요?
멋있게 찍어줘.
자, 여기 있는 거 두 방에 삼천 원 드립니다. 올라가세요. 자, 두 방에 삼천 원이요. 예, 아버지 엄청 그래요. 올라가세요. 요거 하나 씌워보세요. 맛있어요. 두 개 삼천 원. 찍지만 말고 올라가.
다섯 개 오천 원. 다섯 개 오천 원. 자, 다섯 개 오천 원이요. 다섯 개 오천 원. 다섯 개 오천 원. 다섯 개 오천 원.
만 원짜리. 일곱 개 만 원짜리. 일곱 개 만 원짜리.
강도 되시는 거예요?